네, 안녕하세요. 노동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다가오는 7월 7일에는 2019년 정기 당대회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제출된 안건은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 안건은 의장단 선출의 건입니다. 의장은 당대회의 대의원들이 뽑게 되어 있고 의장 1명과 부의장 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자천과 타천을 받고 있으니 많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안건은 당헌 개정의 건입니다. 우리 당의 이름은 당헌 제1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당헌 제1조에 있는 노동당이라는 당명을 기본소득당이라는 이름으로 바꾸는 안건입니다. 이번 당헌 개정안은 매우 간단하지만 사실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개정안입니다. 지난 시기에 연대사업과 조직된 노동운동의 개입을 주요한 전략으로 삼아왔었지만 독자적인 정치적 전망과 기획의 수립은 언제나 우리 당원들에게 중요한 열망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지난 2016년 촛불의 결과로 문재인 정부가 등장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노동존중 사회를 만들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불안정 노동이 확대되고 있고 생산 과정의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임금만이 유일한 소득의 원천인 노동자 계급에 대한 보호 방안조차 강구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더 이상 완전 고용을 통한 복지국가 체제의 유지가 가능하지 않다는 것은 이미 사회적 공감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노동 없는 사회에 대한 사회적 논투에 좌파정당으로서 우리 당이 정치적 전망을 가지고 개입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민주진보 진영의 정당들은 노동체제의 전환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민주당의 개혁의 속도의 차이만을 입장의 차이로 갖고 있을 뿐입니다. 노동체제의 전환을 이야기하는 우리 당의 노동정치의 핵심 포인트가 바로 기본소득입니다. 당대회 준비위원회는 향후 3년 정도 우리 당이 기본소득을 중심으로 다시 성장하고 활력을 찾아가고 전망을 제시하는 정당으로 자리 잡는 것을 제안합니다. 기본소득당으로의 당명 개정은 이러한 전략 속에서 우리 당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러낼 이름으로서 드리는 제안입니다. 당명은 주체적 역량에 대한 분석, 당의 성장을 위한 정치 전략, 중단기적 당의 노선을 내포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정치 질서가 더욱 공고화되고 있는 지금 시기에 기존의 이름으로는 혹은 평범한 이름으로는 우리 당의 내용과 차별성을 드러내기가 어렵습니다. 갈수록 소수정당이 늘어나고 소수정당에 대해서 언론들이 잘 다루지 않는 지금 우리 당을 가장 잘 드러내고 차별성을 드러낼 수 있는 이름으로서 기본소득당을 제안합니다.
요약하자면 당명은 우리가 어떤 정치 세력인지를 알리는 핵심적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추상적 가치보다 패러다임을 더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이름으로서 기본소득당으로의 당명 개정을 제안합니다. 지난 10년간 움츠러들어왔던 우리 기본소득당을 통해 다시 한번 성장하고 반등하는 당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안건은 2020년 총선 기본방침의 건입니다. 당대회 준비위원회에서는 3년의 전략안을 제시하고 이 전략안에 대해 전국을 다니며 많은 당원분들과 토론한 바 있습니다. 왜 3년인지 그리고 왜 지금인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의 선거는 크게 두 가지 선거로 나뉩니다. 하나는 대통령 선거이고 하나는 나머지 선거인데요. 이렇게 선거를 나누었던 이유는 유일하게 대통령 선거만이 향후 5년간의 국정 운영 방향에 대해 토론할 수 있는 전망선거로 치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지방선거나 총선 같은 경우엔 여당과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적 성격이 강한 회고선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은 우리 당이 다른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기회이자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22년 대선에서 대안 논쟁을 촉발하는 것을 목표로 한 3년의 전략안을 제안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선까지 가는 첫 번째 정치적 일정으로서 총선에 대한 준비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총선은 2022년 대선까지 새로운 좌파 정치의 구성을 목표로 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총선 기본 방침에서는 총선의 목표를 크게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2020년 총선은 2022년 대통령 선거까지를 목표로 한 3년의 새로운 좌파 정치 구성의 출발점으로서 사회운동의 형성, 선거 대응을 통해 새로운 좌파 정치의 기반을 형성한다. 둘째, 우리는 새로운 좌파 정치의 구심으로서 사회운동 정당으로의 전환을 완수함과 동시에 독자적 정치 세력으로서의 성장의 교두보를 확보한다. 셋째, 신자유주의 체제와 4차 산업혁명의 변화가 만들어내고 있는 사회적 위기에 대한 대안이자 새로운 사회의 구성 원리로서 기본소득 패러다임을 주도적으로 제기하면서 대안 정치 세력으로의 경쟁력을 확보한다. 다만 우리의 정치적 조직적 역량을 고려했을 때 지역구 당선을 목표로 한 정치 전략 총선 방침을 세우기는 난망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달성 가능하면서도 정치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리의 대안을 선거를 관통하는 중심 의제로 만들어내는 것만이 선거에서 가장 큰 정치적 효과를 낼 수 있는 전략일 것입니다.
이러한 1차적 과제의 성과와 선거 정세의 변화에 따라 정당 지지율 재고를 위한 출마 전략과 지역구 당선 전략을 목표로 한 출마 방침의 수정에 대해서도 면밀히 검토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총선 기금을 준비하고 총선 준비위원회를 설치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기본 방침에 담고 있습니다. 안건 숫자는 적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져야 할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100여일간 당대회를 준비하면서 드디어 우리 당에서 당원들과 함께 우리 당의 전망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음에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이번 당대회에서 치열하게 우리 당의 전망과 방향에 대해 논의하고 논의하는 것을 넘어서 앞으로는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 고민해 나가야 합니다. 당대회는 그 역사적 시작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7월 7일 당대회에서 뵙겠습니다.